안녕하세요. 기독교 콘텐츠연구소의 최정기입니다. 저는 오늘 겐 족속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겐 족속에 대한 본문이 10절, 그리고 겐 족속의 한 분파인 레갑 족속은 13절 나옵니다. 성경 기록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족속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성경 전체의 역사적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은 이스라엘 역사를 명확히 구분해주는 좋은 본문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 다윗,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구분은 언약입니다. 아브라함 언약, 다윗 언약, 그리고 언약의 원형이신 예수 그리스도. 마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창세기 11장까지의 역사는 원역사라고 합니다. 창조시대 역시 언약으로 시작합니다. 창조 언약입니다. 그 후에 타락, 홍수, 바벨탑으로 언약이 무너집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 나라를 성취해 가십니다. 하지만 사사시대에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져 내립니다. 통일왕국 시대 다윗에 의해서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집니다. 언약이 성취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분열왕국 시대부터 다시 무너져 내립니다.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언약을 성취해 내십니다. 그리고 그 언약은 완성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성취된 언약과 아직 완성되지 않은 언약 사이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스라엘 중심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겐족속도 시대별로 꾸준히 등장합니다. 이드로, 호밥, 야엘, 요나답, 요나답의 후손, 그리고 유다 자손이 된 겐족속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겐족속 이야기는 이스라엘이 평안할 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나옵니다. 하나님은 겐족속에게 이스라엘을 돕고 지키는 역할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이제 성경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실 때 겐족속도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습니다. 가나안을 둘러싸고 있는 나라들은 하나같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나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이스라엘을 지지해준 사람들이 겐족속입니다. 겐족속의 첫 번째 사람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입니다. 본명은 루엘인데 하나님의 친구라는 뜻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드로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이드로와 함께 겐족속 공동체에서 40년을 삽니다. 애굽에서의 마지막 사건이 애굽 사람을 때려 죽인 것이라면 광야에서의 마지막 사건은 여호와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40년 동안에 모세가 달라졌습니다. 저는 그 이유를 이드로가 모세를 만나는 장면에서 찾고 싶습니다. 어느 날 십보라가 평소보다 빨리 물을 길어오는 모습을 보고 이드로가 왜 빨리 왔는지 물어봅니다. 십보라는 애굽 사람의 도움으로 빨리 왔다고 대답합니다. 이드로는 모세를 데리고 와서 식사를 대접하고 십보라와 결혼을 시킵니다.
이 장면은 그냥 지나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장면은 이드로의 예민함이 드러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을 추구하던 이드로의 예민함이 모세를 만나게 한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도 겐족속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예민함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광야는 그런 곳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에 가장 완벽한 장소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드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출애굽 후에 모세는 이드로에게 출애굽 이야기를 자세히 전해줍니다. 이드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고백합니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이 말씀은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호렙산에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야훼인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이드로에게 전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신의 이름이 여호와 야훼인데 야훼가 진짜 신, 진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모세가 했던 고백을 이제 이드로도 고백합니다. 여호와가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출애굽의 목적 중에 하나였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바로와 애굽 백성, 그리고 온 천하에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주제는 구약 전체의 주제입니다. 신약 전체의 주제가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세 번째로 이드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모세가 백성들로 인해서 밤낮으로 수고하고 있을 때 이드로는 모세에게 행정조직을 세우라고 조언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소망하는 일이 성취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능력 있는 사람을 세워야 합니다. 능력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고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은 히브리어 야레입니다. 이 단어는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죽이려던 장면에서 쓰였습니다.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고 할 때 그 경외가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능력 있는 자인 것입니다. 이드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방향성을 명확히 알려줍니다. 하나님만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나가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이드로가 시내산 전에 모세와 함께 했다면 모세의 처남 호밥은 시내산 이후의 광야시대를 모세와 함께합니다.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고 언약을 체결하고 성막을 건설한 이스라엘은 출발 준비를 합니다. 인구 조사를 하고 진영을 편성하고 진영을 정결케 하고 제사장의 기도를 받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냅니다. 출애굽도 유월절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시작입니다. 행진을 알리는 신호는 구름과 나팔소리입니다. 출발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호밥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와 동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호밥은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모세는 호밥에게 우리의 눈이 되어달라고 합니다. 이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함께하고 있고 하나님이 먼저 길을 가시면서 인도하시는데 모세는 호밥에게 눈이 되어달라고 합니다. 눈의 사전적 의미는 빛의 자극을 받아 물체를 볼 수 있는 감각기관입니다. 눈은 스스로 보는 게 아닙니다. 빛의 자극을 받아야 합니다. 결국 빛은 하나님이십니다. 호밥은 눈일 뿐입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드로와 호밥과 함께 살았습니다. 모세는 호밥이 어떤 사람인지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진영은 크게 두 그룹으로 편성되었습니다. 갓 지파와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의 지도자는 아론이고 모든 지파의 지도자는 모세였습니다. 이 구조를 그리스도의 삼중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론은 제사장이고 모세는 왕의 역할입니다. 이것을 실제로 가장 잘 구현한 사람은 다윗입니다. 제사장과 선지자와 함께 그리스도의 역할을 가장 잘 구현해낸 것입니다. 모세가 호밥에게 눈이 되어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이스라엘의 선지자 역할을 부탁하는 것입니다. 호밥이 선지자가 되어 이스라엘을 인도합니다. 사사시대에는 겐족속 헤벨의 아내 야엘이 등장합니다. 사사시대의 가장 큰 전쟁은 사사 드보라와 가나안 왕 야빈의 전쟁이었습니다. 이 전쟁 중에 야엘은 적의 총사령관인 시스라의 관자놀이에 말뚝을 박아 죽입니다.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를 한 점 망설임 없이 결행하는 것입니다. 드보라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승전가를 부르면서 야엘을 전쟁의 영웅으로 칭송합니다. 다음 이야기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입니다. 여호나답의 이야기는 분열왕국 시대 예후 이야기 가운데 나옵니다. 그래서 예후를 알아야 여호나답을 알 수 있습니다. 엘리사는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왕을 세웁니다. 그리고 여호나답과 함께 바알 신앙을 제거합니다. 먼저 북이스라엘의 왕 요람을 죽입니다. 그리고 요람을 문병한 남유다 왕 아하시야를 죽입니다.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아합의 아내 이세벨을 죽입니다. 사마리아에 있던 아합의 아들 70명의 목을 베어 죽입니다. 그리고 남유다 왕 아하시야 형제 42명을 죽입니다. 예후는 남북왕조 안에 있던 아합과 이세벨의 세력을 모두 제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아달랴는 요아스가 여호야다와 함께 제거합니다. 예후는 이세벨의 남은 세력들도 제거해야 했습니다. 그때 레갑의 자손 여호나답이 예후를 찾아옵니다. 예후는 여호나답과 손을 잡고 바알을 숭배하는 자들을 척결합니다. 바알을 섬기는 자들을 모두 바알 신당으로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죽여버립니다. 북이스라엘에서 바알 신앙을 완전히 제거해버린 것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신앙은 다윗 왕 때 전성기를 이뤘습니다. 하지만 분열왕국이 되면서 북이스라엘은 우상숭배에 빠집니다. 아합 왕 때 이세벨과 결혼하면서 바알 신앙은 더욱더 번창하게 됩니다. 남유다에도 혼인 동맹을 통해서 바알 신앙이 밀려 들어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막으셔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예후와 여호나답을 사용하십니다. 북이스라엘에서 바알 신앙은 제거됐지만 우상숭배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다행히 남유다는 여호와 신앙을 다시 회복합니다. 분열 왕국 역사를 다룬 열왕기서는 모두 47장입니다. 그 중에 바알 신앙을 제거하는 내용이 18장입니다. 무려 40%에 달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문제는 매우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호렙산에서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나님은 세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엘리야는 엘리사에게만 기름을 붓고 나머지 두 사람은 엘리사가 기름을 붓습니다. 이것은 엘리야와 엘리사가 같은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하사엘을 피한 자를 예후가, 예후를 피한 자를 엘리사가 죽인다고 했는데 앞에서 우리가 본 것처럼 엘리사가 아니라 여호나답이 죽였습니다. 이 부분도 엘리사와 여호나답이 같은 사명을 받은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나답은 엘리야와 엘리사처럼 선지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의 여호나답을 예레미야에서는 요나답으로 부릅니다. 요나답의 후손의 이야기는 200년 후에 예레미야 35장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레갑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라고 합니다. 하지만 레갑 자손은 선조 요나답의 명령에 순종하여 마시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선조의 명령에 순종한 레갑 자손을 칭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은 이스라엘은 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레갑 자손에게 축복의 언약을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레갑 자손이 영원히 하나님 앞에 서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오늘날에도 하나님 앞에 서 있을 것입니다. 포로 귀환 시대의 기록인 역대상 2장에는 유다 지파 계보가 나옵니다. 갈렙 자손 중에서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이 나옵니다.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 곧 디랏 종족과 시므앗 종족과 수갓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함맛에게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서기관은 율법을 복사하거나 연구하여 가르치는 전문 율법학자입니다. 그런 서기관들이 겐 족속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야베스라는 지역은 역대상 4장에 야베스의 기도에 나오는 야베스의 이름을 따서 지은 곳이라고 합니다. 라이프 성경을 포함해서 여러 곳에서 야베스가 겐족속이라고 주장합니다. 일부 탈굼 사람들은 야베스가 십보라의 레위 자손을 위해서 종교기관을 세웠다는 주장도 합니다. 겐족속이 단순히 유다 자손이 된 것만이 아니라 겐족속이 유다 공동체 안에서 말씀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해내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중간시대에는 안티오쿠스 4세의 폭정에 반발하여 마카비 가문과 하시딤이 마카비 혁명을 일으킵니다. 이때 겐 족속인 서기관 족속은 하시딤과 연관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마카비 혁명의 결과로 하스몬 왕조가 들어섭니다. 하지만 하스몬 왕조의 요나단이 스스로 대제사장이 된 것에 대해서 하시딤 사람들이 반발합니다. 그들은 쿰란 공동체로 모여듭니다. 쿰란 공동체에서는 성경 필사와 복사가 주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새 언약과 메시아 사상, 종말론 사상 등이 연구됩니다. 일부 학자들은 쿰란 공동체가 에세네파에 속한 공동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에세네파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여러 자료들에 의해서 서기관 종족인 겐 족속이 끊임없이 그리스도께로 연결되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그리스도께로 향하듯 겐 족속의 역사도 그리스도께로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겐족속은 하나님만을 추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산 것입니다. 겐족속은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받은 명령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겐족속은 수천 년 동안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선지자다운 삶을 살아낸 것입니다. 선택받지도 못했고 알려지지도 않았고 남이 알아봐 주지도 않았지만 그들은 지금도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